레미콘 사업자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것이 사실인가요? 사실이 아닌가요? 저쪽의 주장이.
사실 아닙니다. 세대가 나가가지고 거기서 버렸고 나머지는 거기서 전화 오길래 세대는 정상 규격으로 나갔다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정상 규격으로 나갔다.
그래갖고 송장에는 자기들이 거기서 이제 가니까 아, 규격 미달로 해가지고 그거 됐다고 하면서 이제 다시 제철 출하했다고 정상 규격으로 나갔다고 그래요. 그 회사에서 그 십팔 했든 삼십이 됐든 삼오 됐든 그런 규격 변경해가지고 취한 이득이 없어요. 아, 내가 계산하면 거의 뭐 천 대나 아니 열, 열 몇 대? 칠십 몇 명 해도 그건 백만 원도 안 돼요.
문제의 교각은 마을과 큰 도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대의 차량이 오가는 곳입니다. 콘크리트의 강도가 교각 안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까?
지금 여기는 아니잖아요. 여기는 아니고 여기, 여기 많지 않아요.
안전 전문가가 당시의 상황을 듣고 직접 문제의 교대 부분을 둘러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데다가 내가 그러니까 이게 십팔 메가파스칼 썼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얘기고 말이 안 되는 거고, 이 콘크리트 강도는 이 현장에서 특히 이렇게 교량이라든가 이런 거 해서 구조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인 또 확인 그렇게 하고, 또 아무리 그 확인한다 하더라도 사회 시스템이 사람이 바뀌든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감리라든가 또 현장에서 감독이라든가 크로스 체크를 할 수 있게 이 시스템이 완성이 되어줘야 되겠죠. 만약에 지금 이렇게 어, 삼십오 메가파스칼을 강도를 측정하게 탓을 하게 되어 있는데 십팔 메가파스칼을 어, 어찌 됐건 탓을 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게 만약에 됐다면 사회 시스템 구조를 조금 제대로 정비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이곳은 영광군이 발주한